안녕하세요. 박영실의 이미지 브랜딩입니다. 제가 한경비즈니스에 기고한 칼럼 중 여러분에게 큰 관심을 받았던 내용을 소개합니다. 오늘은 사치로운 세기의 불륜녀 꼬리표 떼고 이미지 변신 중인 카밀라 왕비 스토리예요. 흥미로우실 겁니다. 왕실 인사 중 인기 9순위였던 카밀라 왕비가 이미지 메이킹 시동을 걸고 있죠. 영국의 국왕 찰스 3세와 함께 프랑스를 국빈 방문했던 카밀라 왕비가 프랑스 영부인과 탁구 대결도 펼쳤었습니다. 오랜 역사를 되새기고 양국의 동맹을 프랑스어로 연설하는 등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면서 본격적으로 세계 외교 무대의 첫 선을 보였죠. 그동안 불륜녀라는 부정적인 이미지였던 카밀라 왕비가 이미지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기관 유고브 조사에 따르면 왕실 인사 중에 인기 9순위로 알려졌었던 카밀라 왕비는 영국 해리 왕자의 책에서도 사악한 계모, 악인 등으로 표현된 바 있기에 긍정적인 이미지 브랜딩이 쉽지만은 않을 텐데요. 사치로운 세기의 불륜녀 꼬리표 떼고 소박한 왕비로 이미지 변신 중입니다. 다이애나 비로부터 찰스 왕세자를 빼앗은 불륜녀라는 이미지를 벗고 국민의 어려움을 헤아리는 왕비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시동 중인 카밀라 왕비의 변신, 이미지 브랜딩 차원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미지 브랜딩은 이미지 메이킹보다 포괄적인 개념으로 개인이 자신의 인격, 전문성, 가치관 등을 포함한 개인적 특성을 강조해서 자신의 브랜드를 구축하는 과정입니다. 이는 개인의 취향, 스타일, 경력 등을 고려해서 타인에게 이미지를 전달하고 인식을 구조화함으로써 목표를 달성하는 그런 전략이죠. 카밀라 왕비는 찰스 왕세자의 재혼했을 당시 한 번에 25,000달러의 수당을 받는 헤어 디자이너를 고용하고 명품 브랜드의 사치 등으로 구설수에 오른 바 있죠. 대관식 관련 거리 파티와 지역 행사에 제공되는 빅 런치 메뉴를 직접 선정하면서 심각한 생활비 위기를 겪고 있는 영국 국민들 앞에 소박함을 선보였던 것 또한 이미지 변신 노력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양국 관계 회복을 위해 국빈 방문 중 feminine한 연핑크 코트 원피스룩을 선택하고 51년 만에 열린 영국 왕실의 프랑스 베르사유 국빈 만찬에서는 디올의 블루컬러 가운 드레스를 선보였었죠. 내년 파리 올림픽 무대가 될 생드니 지역의 한 커뮤니티를 방문한 카밀라 왕비가 브리지트 마크롱 여사에게 탁구 대결을 제안하기도 했었습니다. 브리지트 여사가 이를 받아들여서 시작된 탁구 대결은 영국 왕비와 프랑스 퍼스트레이디 사이의 유대를 보여줬을 뿐만 아니라 커밀라 왕비에게 부족해 보였던 밝고 건강한 이미지를 보완해주는 역할을 했다고 분석됩니다. 이어서 카밀라 왕비는 프랑스 국립도서관에서 브리지트 여사와 새로운 프랑스 영국 문학상을 제정하며 프랑스어로 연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프랑스어 실력이 녹이 슬었다고 말하면서 겸손한 왕비의 태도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비호감 이미지 개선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죠. 1947년 런던에서 평민 아버지와 남작의 딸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서 승마, 폴로 같은 귀족적인 취미를 즐긴 커밀라 왕비는요, 1971년 폴로 경기에서 찰스 3세를 만나 인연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1973년 찰스 3세가 군에 입대하면서 멀어졌고요. 그는 같은 해 왕실 기병대 소령인 앤드루 파커 볼스와 결혼해서 두 자녀가 있습니다. 카밀라 왕비의 증조 할머니가 찰스 3세의 고조 할아버지 에드워드 7세의 정부였다는 사실은 유명합니다. 영국 찰스 3세가 강조해온 환경보호와 지속가능한 발전이라는 가치에 발맞춘 듯 대관식 드레스도요, 간소화된 디자인으로 비교적 검소하게 하고 18세기 이후 첫 왕관 재활용을 선택했었습니다. 18세기 이후 대관식에서 새 왕관을 맞추지 않은 카밀라 왕비는요, 가끔 강렬한 레드 컬러를 드라마틱하게 표현하기도 했죠. 하지만 전반적으로 청록색 등 중성적이거나 파스텔 톤의 패션으로 부드러워 보이면서도 품위 있는 이미지를 선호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어울리는 디자인의 코트 드레스와 모자나 액세서리 등을 과하지 않게 활용해서 왕실 패션 규칙을 유연하게 적용했습니다. 그러면서 심플하면서도 우아한 스타일로 이미지 브랜딩하고 있다고 분석됩니다. 잘 관리된 이미지 브랜드는요, 긍정적인 언론의 주목을 받죠. 그러면서 재단을 관리하는 힘이기도 합니다. 1996년 찰스 3세와 이혼했고 한 해 뒤에 프랑스 파리에서 교통사고로 숨진 다이애나 비를 기억하는 영국 국민들에게 8년 후 치러진 찰스 3세와 카밀라 왕비의 결혼은요, 국민적 냉대를 받아왔습니다. 각종 스캔들로 추락한 이미지 회복을 위해서 카밀라와 찰스 3세는 1995년 유명 홍보 전문가를 고용 후에 철저하게 계획된 일명 리츠 작전을 실행하기도 했었습니다. 1999년 런던 리츠칼튼 호텔에서 열린 한 생일 파티에서 처음으로 찰스 3세와 공식 석상에 함께 모습을 드러내면서 공식적인 연인이 되었고요. 지금까지 이미지 변신 노력 중입니다.
개인의 이미지를 만드는 데는 7초의 시간이 걸리지만 그 이미지를 바꾸는 데 있어서는 무려 70년이 걸리고요. 완전히 지우는 데는 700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미지 변신은 어렵지만 세계인들의 차가운 시선들을 견디고 53년 만에 영국의 왕비가 된 만큼 거짓이 아닌 진정성을 바탕으로 왕비다운 이미지로 거듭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한경비즈니스 박영실의 이미지 브랜딩 요약 소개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